안녕하세요. 마법사 총각입니다. 토요일 로또자동 또 사왔습니다. 이건 수동입니다. 산불이 크게 나서 아직도 끄지를 못하고 있다네요. 이번 주에 1등이 된다면 기부하겠습니다. 조금. <laughs> 구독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가서 기부해야겠네요. 아유, 웃어서 죄송합니다. 산불을 끌 장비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불이 나면 빠르게 하루 만에 진화를 해야 되는데 안 되나 봅니다. <laughs> 저도 조그만 산을 사놔서 참 요즘에 걱정이 많이 되네요. <laughs> 불나면 한 방에 다 없어질 것 같아서 으, 괜히 샀네요. 산, 으, <laughs> 후회 중 이라고는 하지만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. 나무 한 그루가 커서 통나무가 될 때까지는 20년 정도 걸린답니다. 제 아버지 말로는. 그런 통들이 나무들이 싹 타버리고 참 저도 희망을 산에 갖고서 <laughs> 살아보려고 했는데 와, 저 아저씨들 어떡하냐. 불나서 <laughs> 다 타버렸네. 어휴, 산이 희망인데 나도. 어우, 빨리빨리 진화되기를 빌어보겠습니다. 밤나무나 심어서 밤이나 주워 먹고 사는 게 나의 꿈이었는데 어우, 불나는 거 보니까 그것도 아닌 것 같네요. <laughs> 이번 주에 로또가 되면 밤나무 목욕 많이 기부하겠습니다. 1등 좀 주세요. 가서 이빠이 한 트럭 사들고 가서 기부해드리게. 어휴, 한심한 놈 잡니다. 빨리빨리 산불이 꺼지길 빌겠습니다.